서울의 겨울은 언제나 차갑고 그 추위가 뼛속까지 스며들어오는 것처럼 느껴졌다. 지아는 창밖을 바라보며 그렇게 생각했다. 그녀의 아파트는 강남의 고층 빌딩 꼭대기층에 자리 잡고 있었지만 그곳의 따뜻한 난로 불빛조차 그녀의 마음을 녹이지 못했다. 오늘은 오스카 시상식 날이었다. 할리우드의 그랜드 호텔에서 열리는 그 화려한 밤이 그녀의 인생을 완전히 뒤집어버릴 터였다. 지아는 거울 앞에 서서 자신의 모습을 응시했다. 검은색 드레스, 은은한 메이크업, 그리고 그 아래 숨겨진 떨림. 그녀는 세상의 모든 플래시를 견뎌왔지만 오늘은 달랐다. 오늘 그녀는 모든 것을 드러낼 계획이었다. 지아야, 준비됐어. 문득 들려온 목소리에 지아는 흠칫했다. 문간에 서 있는 지우의 모습이 보였다. 지우는 평소처럼 편안한 청바지 차림으로 손에 커피잔을 들고 서 있었다. 지우의 미소는 언제나 지아를 안정되게 만들었지만 오늘은 그 미소가 오히려 그녀의 가슴을 아프게 했다. 응, 준비됐어. 너는? 지아가 대답하며 지우를 끌어안았다. 지우의 체온이 스며들어오는 순간 지아는 눈물이 날 것 같았다. 이 순간이 영원했으면 좋겠다고 그녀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그들의 만남은 3년 전 서울의 한 작은 카페에서 시작되었다. 지아는 당시 할리우드 진출을 앞두고 휴식을 취하러 한국에 돌아온 상태였다. 그녀는 별에서 온 그대의 속편 오디션을 마치고 피곤한 몸으로 카페에 앉아 있었다. 그곳에서 지우를 만났다. 지우는 카페 바리스타로 대학에서 문학을 전공한 평범한 20대 후반의 여자였다. 지우의 손놀림은 부드럽고 커피를 내릴 때마다 그녀의 눈빛이 빛났다. 이게 라떼예요. 특별히 우유 거품에 하트 그려봤어요. 지우가 웃으며 잔을 내밀었다. 지아는 그 하트 모양을 보며 처음으로 웃음이 나왔다. 할리우드의 압박감 속에서 그녀는 오랜만에 진심 어린 미소를 지었다. 그날 이후 지아는 매일 그 카페를 찾았다. 지우와의 대화는 점점 깊어졌다. 지우는 한국 문학을 사랑했고 특히 윤동주의 시를 즐겨 읊었다. 바람 부는 날이면 나는 항상 그리워요. 지우가 시를 읊으며 지아를 바라보는 눈빛이 지아의 마음을 흔들었다. 지아는 자신의 비밀을 털어놓기 시작했다. 나 여자를 좋아해. 하지만 세상이 용납하지 않아 지우는 고개를 끄덕이며 손을 잡았다. 그럼 나랑 같이 숨겨요. 우리만의 비밀로. 그 순간 그들의 손이 맞닿은 느낌은 지아에게 영원한 약속처럼 느껴졌다.
하지만 그 비밀은 결코 쉽지 않았다. 지아의 가족은 전통적인 한국 가정이었다. 아버지는 대기업 임원으로 딸아, 내가 스타가 되면 우리 집안의 영광이야 라고 말하며 그녀를 응원했다. 어머니는 매일 절에 가서 기도하며 결혼해서 손주를 봐야 해라고 중얼거렸다. 지아는 그런 기대를 저버릴 수 없었다. 할리우드에 진출한 후 그녀는 크레이지 리치 아시안 같은 영화로 아시아계 배우의 상징이 되었다. 팬들은 그녀를 한국의 블랙 위도우라고 불렀다. 인터뷰마다 이상형은? 이라는 질문에 지아는 웃으며 강한 남자라고 대답했다. 그럴 때마다 지우에게 미안함이 밀려왔다. 지우는 그런 지아를 이해했다. 지우 자신도 한국 사회의 압박을 느꼈기 때문이다. 그녀의 가족은 제주도 출신으로 전통적인 가치관을 고수했다. 언니, 왜 남자친구 안 사귀어? 나이도 많아졌는데 여동생의 말에 지우는 웃으며 대답했다. 나중에요. 하지만 속으로는 지아를 생각하며 가슴이 아팠다. 그들은 서울의 밤거리를 함께 걸으며 한강 다리 아래에서 키스했다. 불빛이 반짝이는 한강 물결이 그들의 사랑을 지켜보는 듯했다. 우리가 왜 이렇게 살아야 해? 왜 숨겨야 해? 지아가 한강을 보며 물었다. 지우는 그녀의 어깨에 머리를 기대며 말했다. 사랑이니까. 그리고 언젠가 우리는 자유로워질 거야. 오스카 시상식이 다가오면서 지아의 마음은 점점 무거워졌다. 그녀는 더 쉐이프 오브 워터 같은 로맨틱 판타지 영화의 주연으로 노미네이트 되었다. 할리우드 기자들은 지아의 연애 스캔들이 터지면 이라고 속삭였다. 실제로 지아의 매니저는 그녀에게 이미 소문이 돌고 있어. 지우라는 여자와 라고 경고했다. 지아는 부정했다. 그냥 친구야. 하지만 속으로는 지우를 지키고 싶었다. 지우는 나 때문에 내 커리어가 망치면 안 돼. 그냥 헤어지자 라고 말했다. 그 말에 지아는 울었다. 안 돼. 너 없인 나 못 살아. 시상식 전날 지아는 서울의 명동 거리를 걸었다. 크리스마스 장식으로 빛나는 거리, 사람들의 웃음소리. 그녀는 지우와 함께 온 적이 있었다. 그때 지우가 사탕을 사주며 지게 우리 사랑처럼 달콤해 라고 했던 기억. 이제 그 기억이 아프게 되살아났다. 매니저의 전화가 왔다. 내일 비행기 타. 그리고 그 소문 조심해. 지아는 전화를 끊고 지우에게 달려갔다. 지우의 작은 원룸에서 그들은 밤새 이야기를 나눴다. 오스카에서 수상하면 모든 걸 말할게. 너와 나, 우리 사랑을. 지우는 고개를 저었다.
위험해. 한국 팬들은 받아들일 수 있을까? 지아는 지우의 손을 잡았다. 할리우드부터 시작하자. 세상이 변하면 한국도 변할 거야. 다음 날 지아는 LAX 공항에 도착했다. 플래시가 터지고 기자들이 몰려들었다. 지아 씨, 늘 밤의 드레스는? 연애는? 지아는 미소 지었다. 호텔방에서 그녀는 지우에게 영상통화를 걸었다. 지우야, 사랑해. 오늘 밤 모든 게 변할 거야. 이 지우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기대할게. 조심해. 그 통화가 끝난 후 지아는 무대로 향했다. 오스카의 레드카펫 후 별들의 밤, 그녀의 심장은 터질 듯 뛰었다. 무대 위로 오르는 순간 지아의 다리가 후들거렸다. 발표자가 그녀의 이름을 불렀다. Best Actress, 김지아. 박수가 터졌다. 지아는 트로피를 받아들고 마이크 앞에 섰다. 감사합니다. 할리우드, 한국, 그리고 내 사랑하는 사람. 관중들이 조용해졌다. 지아의 목소리가 떨렸다. 오늘 저는 제 비밀을 밝히고 싶어요. 저는 레즈비언입니다. 그리고 제 파트너는 지우예요. 그녀 덕분에 제가 여기 서 있어요. 그 순간 홀이 얼어붙었다. 플래시가 미친 듯이 터졌다. 지아는 눈물을 흘리며 지우의 사진을 들었다. 화면에 비친 지우의 미소. 홀 안의 공기가 무거워졌다. 지아의 고백은 오스카의 역사를 새로 쓰는 순간이었다. 관중석에서 누군가 헛기침을 했고 다른 이는 박수를 쳤다. 하지만 대부분은 충격에 빠져 있었다. 지아는 트로피를 꼭 쥐고 무대를 내려왔다. 백스테이지로 향하는 복도에서 매니저의 얼굴이 창백했다. 지아 씨, 미쳤어. 이게 무슨 짓이야? 지아는 고개를 들었다. 이게 제 진심이에요. 더 이상 숨기지 않을 거예요. 매니저는 한숨을 쉬며 전화를 걸었다. 스캔들 대처팀, 지금 와. 지아의 마음은 오히려 가벼웠다. 그녀는 휴대폰을 켜고 지우에게 메시지를 보냈다. 말했어. 이제 우리 자유야. 지우의 답장은 즉시 왔다. 울고 있어? 사랑해. 한국 뉴스바의 지아는 호텔 TV를 켰다. CNN, BBC, 모든 채널이 그녀의 고백을 보도하고 있었다. 할리우드 스타 김지아, 오스카 무대에서 레즈비언 커밍아웃, 제목이 선명했다. 한국 뉴스도 마찬가지였다. SBS, KBS, 모든 방송이 그녀의 얼굴을 내보냈다. 한국의 자랑, 충격 고백.
서울의 지우는 TV 앞에 앉아 있었다. 그녀의 손이 떨렸다. 지아 언니, 지우의 여동생이 방으로 들어오며 물었다. 언니, 이게 내 이야기야. 지우는 고개를 끄덕였다. 응, 나도. 지아 언니를 사랑해. 여동생의 눈이 커졌다. 엄마한테 말하면? 지우는 웃었다. 말할 거야. 이제 숨기지 않을게. 하지만 지우의 마음속에는 불안이 스멀스멀 피어올랐다. 한국 사회는 아직 LGBTQ를 완전히 받아들이지 않았다. 제주도의 가족은 더 보수적일 터였다. 다음 날 아침, 지아의 호텔방은 기자들로 둘러싸였다. 그녀는 기자회견을 열었다. 제 고백은 용기가 아니라 사랑의 결과예요. 지우는 제 인생의 빛이에요. 우리는 3년 동안 이 비밀을 지켰어요. 기자 하나가 물었다. 한국 팬들의 반응은 어떠세요? 지아는 잠시 멈췄다. 두려워요. 하지만 변화를 믿어요. K드라마처럼 사랑은 장애를 넘어서는 거니까요. 회견 후 지아의 소셜미디어는 폭발했다. 일부 팬들은 배신이야. 스타 이미지가 라고 비난했다. 다른 팬들은 지지해. 지아 언니 화이팅 이라는 해시태그를 만들었다. 할리우드의 반응은 예상외로 따뜻했다. 엠마 스톤이 트윗했다. 지아, 내 용기에 박수. 사랑은 자유야. 하지만 한국으로 돌아온 지아에게 기다리고 있던 것은 폭풍이었다. 인천공항에서 팬클럽 회원들이 플래카드를 들고 서 있었다. 지아야, 왜 돌아와? 지아는 고개를 숙이고 지나갔다. 차 안에서 그녀는 지우에게 전화했다. 지우야, 나왔어. 만나자. 지우의 목소리가 떨렸다. 언니, 조심해. 소문이. 그들은 한강공원에서 만났다. 겨울바람이 매서웠지만 지아는 지우를 꼭 안았다. 미안해. 내 인생까지 망쳐서. 지우는 고개를 저었다. 아니야. 오히려 나도 자유로워졌어. 가족한테 말했어. 지아의 눈이 커졌다. 어떻게? 지우는 웃었다. 엄마가 울었어. 하지만 내 행복이 제일이야라고 했어. 제주도 할머니는 아직 모르시지만 그들은 벤치에 앉아 손을 잡았다. 한강의 얼음이 녹아내리는 봄을 기다리듯 그들의 사랑도 새롭게 피어나는 듯 했다.
그러나 평화는 오래가지 않았다. 지아의 매니저가 불렀다. 광고 계약이 취소됐어. 삼성, 롯데. 다들 철회야. 지아는 충격을 받았다. 왜? 이미지 문제래. 한국 시장에서 레즈비언은 아직 지아는 주먹을 쥐었다. 그럼 할리우드로 돌아갈게요. 하지만 지우는 말했다. 아니, 여기서 싸우자. 한국을 바꾸자. 지아는 지우의 눈빛에 용기를 얻었다. 그들은 LGBTQ 단체에 연락했다. 서울의 퀴어 퍼레이드에 참여하기로 했다. 퍼레이드 당일 서울 도심은 무지개 깃발로 물들었다. 지아는 마스크를 쓰고 지우와 함께 행진했다. 지아 언니, 누군가 소리쳤다. 팬들이 몰려들었다. 일부는 야유를 보냈지만 대부분은 박수를 쳤다. 사랑만세, 지아는 마스크를 벗고 소리쳤다. 우리의 사랑을 인정해주세요. 그 순간 카메라 플래시가 터졌다. 뉴스가 실시간으로 보도되었다. 오스카 여우주연상 수상자, 서울 퀴어 퍼레이드 참가. 하지만 그 뒤에 숨겨진 배신이 있었다. 지아의 오랜 친구, 배우 민준이었다. 민준은 지아의 데뷔 때부터 함께한 동료였다. 그는 지아의 비밀을 알았고 내가 지켜줄게 라고 약속했다. 그러나 스캔들 후 민준은 기자에게 말했다. 지아는 불안정해. 그 여자 때문에. 그 인터뷰는 지아의 가슴을 찔렀다. 민준아, 왜? 지아가 전화로 물었다. 민준의 목소리는 차가웠다. 내 커리어를 생각해서야? 한국에서 살아남으려면? 지아는 울었다. 지우가 안아주었다. 배신이야. 하지만 우리는 강해. 그들은 민준의 아파트로 갔다. 문을 두드리자 민준이 나왔다. 지아야, 미안해. 지아는 눈물을 닦으며 말했다. 왜 그랬어? 우리 우정은. 민준은 고개를 숙였다. 내가 두려웠어. 나도 게이잖아. 너처럼 공개하면 끝장이야. 그 고백에 지아는 놀랐다. 그럼 같이 싸우자. 숨기지 말고. 민준은 한참 만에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도와줄게. 그날 밤 그들은 3인 와인을 마시며 이야기를 나눴다. 한국 사회의 보수성, 가족의 기대, 미디어의 압박. K-팝 아이돌들도 숨기잖아. 우리는 배우로서 더 용감해야 해. 지아가 말했다. 지우는 민준의 손을 잡았다. 함께라면 할 수 있어. 그 우정의 재결합은 지아에게 새로운 힘을 주었다.
봄이 왔다. 서울의 벚꽃이 만개한 거리에서 지아와 지우는 손을 잡고 걸었다. 오스카 고백 후 석 달, 세상은 조금씩 변하고 있었다. 지아의 팬클럽은 지아 지우 사랑 지지회로 재탄생했다. 소셜미디어에는 지아지우 해시태그가 트렌딩되었다. 하지만 여전히 비난의 목소리도 컸다. 보수 언론은 서구 문화의 오염지라고 비난했다. 지아의 가족은 처음엔 충격을 받았지만 어머니가 먼저 전화했다. 딸아, 엄마가 잘못했어. 내 행복이 제일이야. 지우 양, 데려와. 그 말에 지아는 울었다. 지우의 제주도 가족도 변했다. 할머니가 사랑은 꽃처럼 피어나는 거지. 성별이 뭐 어때? 라고 하셨다. 지우는 제주 해변으로 지아를 데려갔다. 푸른 바다 앞에서 그들은 맨발로 모래를 밟았다. 여기서 결혼하자. 지우가 속삭였다. 지아는 웃었다. 한국에서 동성 결혼이 안 되잖아. 그럼 상징적으로 우리만의 의식으로 그들은 바다에 맹세했다. 영원히 함께할게. 하지만 고조는 이제 시작이었다. 지아는 새 드라마 오디션을 봤다. 서울의 비밀 연인들이라는 제목의 LGBT 로맨스 드라마. 감독은 내 고백이 영감을 줬어. 주연으로 해줄래? 지아는 망설이지 않았다. 네, 그리고 지우를 캐스팅해주세요. 지우는 처음엔 거절했지만 지아의 설득에 응했다. 촬영 현장은 서울의 실제 장소로 한옥마을과 현대 빌딩이 어우러진 세트였다. 그들은 스크립트를 함께 외웠다. 이 대사, 우리 이야기 같아. 지우가 웃었다. 촬영 중 충돌이 일어났다. 보수단체가 부도덕한 드라마라며 시위를 했다. PD가 취소할까? 라고 물었다. 지아는 단호했다. 안 돼, 이게 우리의 목소리예요. 민준이 도왔다. 그는 자신의 커밍아웃을 준비하며 드라마의 카메오로 출연했다. 나도 레즈비언 아니야. 하지만 게이로서 지지해. 그의 고백은 또 다른 파장을 일으켰다. 한국 연예계가 흔들렸다. 지아의 아버지는 여전히 반대했다. 저녁 식사 자리에서 딸아, 다시 생각해. 집안 망신이야. 이 지아는 포크를 내려놓았다. 아빠, 저는 행복해요. 지우 없이 못 살아의 아버지는 한숨을 쉬었다. 그럼 증명해봐. 내가 성공하면 인정할게. 지아는 도전으로 받아들였다. 드라마 방영 후 시청률이 폭발했다. 20%를 넘었다. 한국 최초의 레즈비언 드라마, 히트, 뉴스가 쏟아졌다.
하지만 배신의 그림자가 드리웠다. 매니저가 돈을 빼돌린 사실이 드러났다. 지아 씨, 계약금 일부를. 제 주머니로. 지아는 충격을 받았다. 왜요? 나 믿었는데. 매니저는 눈물을 흘렸다. 빚이 많아서. 미안해. 지아는 고소하지 않았다. 대신 이제 그만하세요. 새 출발하세요. 그 용서가 매니저를 변화시켰다. 그는 나중에 LGBTQ 단체에 합류했다. 지우와 지아의 관계는 더 깊어졌다. 그들은 서울의 작은 한옥 카페를 열었다. 무지개 꽃이라는 이름으로 LGBTQ 커뮤니티를 위한 공간. 카페 오픈일, 팬들이 몰려들었다. 지아 언니, 축하해. 지우가 커피를 내리며 하트라떼를 만들었다. 그 하트는 3년 전의 그날처럼 달콤했다. 민준이 와서 말했다. 나도 커밍아웃했어? 오스카처럼. 지아는 안아주었다. 자랑스러워. 여름이 깊어지면서 지아는 국제영화제에 초대받았다. 칸 영화제에서 그녀의 드라마가 상영되었다. 브라보, 관객들의 기립박수. 지아는 무대에 올라 지우를 불렀다. 이 상은 우리 사랑의 승리예요. 지우가 올라오자 관중이 환호했다. 그 순간 지아는 한국의 변화를 느꼈다. 집으로 돌아온 비행기에서 그녀는 창밖을 보았다. 제주도의 푸른 바다가 보였다. 가을, 그들은 제주로 여행 갔다. 할머니의 집에서 가족 모임이 열렸다. 지아야, 지우야, 환영의 할머니가 김치찌개를 내놓았다. 식탁에서 웃음소리가 터졌다. 한국도 변하고 있어? 너희 덕분에. 아버지가 말했다. 지아는 눈물을 글썽였다. 고마워요. 하지만 최고조는 다가오고 있었다. 보수 정치인이 동성애 금지법을 추진했다. 지아는 시위에 나섰다. 광화문 광장에서 그녀는 마이크를 잡았다. 사랑은 범죄가 아니에요. 우리 목소리를 들려주세요. 지우가 옆에서 손을 잡았다. 수천 명의 지지자들이 모였다. 민준도 왔다. 변화는 이제 시작이야. 겨울이 다시 돌아왔다. 오스카의 그 밤으로부터 1년, 지아의 아파트는 이제 지우와 함께하는 공간이 되었다. 그들은 결혼식을 올리지 않았지만 매일이 허니문처럼 느껴졌다. 아침에 지우가 만든 김치볶음밥을 먹으며 오늘 촬영가? 지우가 물었다. 지아는 키스하며 극리 새 영화야. 할리우드와 한국 합작. 지아의 커리어는 오히려 상승했다. 넷플릭스가 지아의 사랑 이야기 시리즈를 주문했다.
한국 사회는 천천히 변했다. 퀴어 퍼레이드 참가자가 10만 명을 넘었다. 학교에서 성소수자 교육이 도입되었다. 지아의 드라마는 청소년들에게 용기를 주었다. 한 팬레터, 언니 덕분에 나 자신을 사랑할 수 있어요. 지아는 그 편지를 읽으며 울었다. 지우가 안아주었다. 우리의 승리야. 민주는 자신의 로맨스 코미디를 찍었다. 게이 캐릭터로. 내 덕분에 용기 냈어. 그는 지아에게 말했다. 그들은 함께 서울의 재즈바에서 밤을 보냈다. 미래는 밝아. 김민준의 잔을 부딪히며. 하지만 모든 게 완벽한 건 아니었다. 지아의 어머니가 병들었다. 암 진단. 병원 침대에서 어머니가 말했다. 딸아, 미안해. 내 사랑을 늦게 받아들여서. 지아는 손을 잡았다. 엄마, 이제 행복해요. 지우가 있어요. 지우가 국화차를 타왔다. 어머니, 제가 돌볼게요. 어머니는 미소 지었다. 좋은 애구나. 너희 둘이 축복받아. 어머니의 병은 가족을 더 가까이 모았다. 아버지가 지아야, 내가 자랑스러워라고 말했다. 제주 할머니가 서울로 올라오셨다. 바다처럼 넓은 마음으로 살아라. 그 말은 지아의 가슴에 새겨졌다. 어머니가 세상을 떠난 후 장례식장에서 지아는 무너질 뻔했다. 지우가 안아주었다. 함께 슬퍼. 함께 이겨. 장례 후 그들은 한강으로 갔다. 눈이 내리는 강변에서 지아는 속삭였다. 엄마가 지켜보고 있을 거야. 지우는 고개를 끄덕였다. 응, 우리 사랑을. 그 비극은 지아를 더 강하게 만들었다. 그녀는 재단을 설립했다. 무지개 희망재단으로 LGBTQ 청소년 지원. 첫 행사에서 지아가 연설했다. 슬픔 속에서도 사랑은 빛나요. 어머니처럼 우리도 포용합시다. 지지자들이 박수를 쳤다. 할리우드에서 오스카 초대장이 왔다. 작년 수상자, 기념 연설 부탁. 지아는 지우와 함께 갔다. 무대에서 그녀는 말했다. 작년 오늘 저는 자유를 선택했어요. 그리고 그 선택이 세상을 바꿨어요. 한국에서 사랑은 이제 숨길 필요 없어요. 관중이 일어나 박수쳤다. 지우가 옆에서 눈물을 흘렸다. 돌아온 서울, 그들은 카페에서 커피를 마셨다. 이제 평범하게 살자. 지우가 말했다. 지아는 웃었다. 평범. 우리 사랑은 특별해. 그들은 손을 잡고 거리를 걸었다. 벚꽃이 피는 봄, 그들의 미래는 밝았다.
세상이 완벽히 변한 건 아니지만 지아와 지우의 사랑은 그 변화를 이끌었다. 한국의 겨울은 더 이상 차갑지 않았다. 사랑의 온기가 모든 걸 녹였다. 그들은 영원히 함께였다. 사랑은 결국 승리하는 법이다.